연예가 사건 사고 소식 짚어봐야겠습니다. 세 분 나오셨습니다. 이웅혁 교수, 최진녕 변호사, 그리고 홍종선 대중문화 전문기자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뉴스특급 두 번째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 누군지 아시겠죠? 십팔 년 마당 안주인 오늘 물러갑니다. 라면서 눈물의 하차를 했습니다. 뭐 잘 알려져 있는 이금희 아나운서가 오늘 한 방송사의 아침 전문 프로그램에서 오랫동안 진행을 하다가 오늘 드디어 하차를 했습니다. 소감이 어땠습니까, 홍 기자님?
네, 사실 이제 이금희 아나운서가 이 프로그램을 맡은 게 무려 십팔 년 십오 일 전이에요. 천구백구십팔 년 유월 십오 일이었습니다.
예.
날수로 하면 사천오백 일이 됐어요.
어휴.
그러다 보니까 시청자하고 어떻게 보면 가족, 부모와 자식 같은 느낌을 받았나 봐요. 그래서 이금희 아나운서가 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 어, 시청자가 부모 같다. 아마 제 걱정하실 건데 저는 어디 가서도 잘 지내겠다. 근데 더, 저도 집을 떠나려고 하니까 부모 걱정이 된다. 제발 건강하게 계셔라. 그렇지만 제가 방송을 아주 떠나는 게 아니니까 또 뵙겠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 소감을 밝혔고요. 또 그거를 올리고 나서 지금 굉장히 뜨겁습니다. 시청자, 제가 이 해당 프로그램 시청자 게시판에도 들어갔는데 이게 지금 말이 되느냐 항의글이 사실 굉장히 많아요.
예.
예.
왜 그러냐면 이제 이 배경으로 뭐 어떤 뭐 변화하는 방송 환경에 발빠르게 대응하겠다 했지만 결국은 제작비 감축이 배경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금희 아나운서가 사실은 이미 삼 년 전에 본인의 자진해서 출연료도 삭감을 했었고요.
아, 본인이 자진해서 출연료로 삭감했었어요?
네네, 맞습니다. 그만큼 이 프로그램에 애정을 보였던 거고, 또 사실은 그 뭐 지, 어, 지난해 케이비에스의 그 방송 협찬 빼고 광고 매출만 봐도 사실 한 일조 삼천억 원이 돼요.
음.
또 수신료도 받고 있죠. 시청료도. 그러다 보니까 지금 게시판에 정말 제작비 감축 때문이면 <laughs> 다른 예능 프로그램도 다 사내 아나운서로 바꿔라 이런 식의 이제 항의글이 큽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금희 아나운서가 오히려 지금 여기에 동조하기보다는 또 한 번 글을 올렸어요.
아.
그러니까 뭐냐면 아, 나는 정말 떠나는 거 아니니까 새로운 아나운서가 맡게 될 이 프로그램도 사랑해 주십사고 재차 지금 시청자들한테 어떤 양해를 구하고 있습니다.
어.
아.
네. 출연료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laughs> 이금희 씨의 출연료가 좀 궁금한데 알려진 게 있나요?
어, 정확하게 알려진 건 없는데요. 한 이 년 전 기준으로요. 네, 그 지금 현재도 같은 상황인데 이 요 프로그램 그 메인 엠씨였고 또 하나는 지금도 방송하고 있는 그 에프엠 라디오의 그 또 메인 그 진행자예요.
라디오는 하차 안 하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그래, 어, 이 두 개를 통해서 한 월 수입이 이천만 원 정도 됐다고 해요.
어.
어, 그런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또 일각에서는 지금 이걸 어떻게 보냐면 이거는 뭐 전국 노래자랑에서 송해가 떠나는 격이다.
어.
혹은 뭐 무한도전에서 유재석이 떠나는 격이다. 이건 말이 안 된다.
아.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이게 두 개 합해서 한 월 이천이 뭐 그렇게 또 대단히 많냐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글쎄요, 십팔 년 동안 아침 방송에 뭐, 글쎄, 대명사했던 어떤 프로그램에 계속 쭉 방송을 했으니까 떠나가는 게 조금 아쉬운 팬들은 뭐 이해는 됩니다.
근데 이제 예전에 저도 기억나는 게 전국 노래장에서 송해 선생님도 하차했다가 다시 복귀를 했잖아요.
네네. 네네.
그럼 혹시 <laughs> 이금희 아나운서 다시 복귀할 가능성은 없는 겁니까?
결국 시청자들이 얼마나 데모하느냐 뭐 이런 게 있을 것 같은데 결국 시청률 앞에 장사의 프로그램은 없지 않나 싶은데요.
네.
어, 실질적으로 말씀하신 대로 송해 그 선생님이나 아니면은 그 우리 어, 가요 무대 진행하는 김동건 그 엠씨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뭐 그 십팔 년을 넘어서 지금 송해 분 같은 경우 이십팔 년을 지금 하고 있죠. 근데 실제 그때도 위기는 있었습니다. 이제 천구백팔십팔 년에 하다가 한 칠 년 정도 하다가 다른 데 마이크를 넘겨줬다가 칠 개월 만에 돌아왔는데 그때도 열화와 같은 팬의 그, 그 요청에 의해서 왔기 때문에 이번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정도의 그 사람들의 요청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케이비에스에도 계속 주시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예.
아니, 그렇군요.
아닌가 싶습니다.
예.
이금희 아나운서 개인에 대한 관심도 덩달아 뜨거워지고 있는데 젊은 시절 그렇게 이뻤다면서요?
네. 네, 그 이제 문희경 씨하고 또 쇼호스트 하시는 유난희 씨하고 다 같이 숙명여대 팔사학번이에요.
아,
아,
네, 그 이금희 아나운서는 정치외교학과고 문희경 씨는 불문학과, 또 유난희 씨는 가정관리학과였는데 이 문희경 씨 얘기입니다만 우리끼리 자칭 숙명여대 삼 대 퀸카였다라고 <laughs> 얘기를 하는데 어, 문희경 씨 얘기가 이, 이, 어, 이제 강의실에서도 이금희 씨를 보면 정말 참하고 열심히 공부하는 그런 모범생이었다면 본인은 사실 문희경 씨가 제주도 출신입니다.
예. 아.
네.
제주도에서 서울 올라와 보니까 이 휘황찬란한 서울 문화에 본인은 이제 말하자면 굉장히 좀 흔히 말하는 날라리였다. 그러나 이금희 아나운서는 그때부터 남달랐다.
아,
이런 얘기를 한 거가 말하자면 미모와 지성을 겸비했다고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이금희 씨가 뭐 하차, 뭐 갑론을박이 워낙 뜨겁다 보니까 예전에 본인이 짝사랑했던 아나운서가 있었다는 얘기를 했는데 그 누군지 홍 기자님 혹시 아세요?
어, 근데 누군지는 말씀드릴 수는 없겠는데 누구가 아니라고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이제 이금희 아나운서가 지금도 골드미스다 보니까 그 짝사랑의 상대가 누구냐에 대한 네, 궁금증이 있는 거고 특히나 그 상대가 한 방송사 내 아나운서 선배였다고 하니까
아직 결혼을 안 했죠? 예.
예.
더욱더 이제 관심이 큰데요.
궁금해요.
네, 그런데 뭐 당시 뭐 소문으로는 이 남자 아나운서의 여자친구가 미국으로 공부를 하러 간 사이에 잠깐 인연을 사귀었다가 이제 다시 여자친구가 돌아오니까 헤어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그래서 동정론이 더 큰 거죠. 근데 어떻게 보면은 좀 이게 좋은 일은 아니기 때문에 이 남자 아나운서가 네, 정체를 밝힐 수 없는 부분이 있는데 소문에 김병찬 아나운서라고 났었습니다.
그렇죠.
예.
절대 그 사람은 아니다. 우리는 서로 이상형이 아니다.
아.
둘 다 발뺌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괜히 갑자기 김병찬 아나운서만 좀 이상해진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네, 네, 맞습니다.
글쎄 십팔 년 동안의 한 프로그램을 맡고 그 시청자의 사랑을 잔뜩 듬뿍 받았기 때문에 오늘 하차 소식도, 눈물의 하차 소식도 큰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은요. 어제 저희 채널A에서 가수 방실이 씨 근황이 전해져서 관심을 좀 모으고 있는데요. 먼저 이웅혁 교수님.
네.
방실이 씨가 화면에 이제 나올 거지만 지금 현재 건강 상태는 어떻답니까?
예, 지금 현재 상태는 많이 뭐 회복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아시다시피 사실은 그 당뇨와 그 고혈압 때문에 그 뇌경색이 와서 그 쓰러졌던 것이죠. 그래서 그 전신마비 상태가 있어서 그 시점에서는 이 전혀 몸을 움직이지 못했었는데 예전 얘기입니다.
어휴, 되게 예전 얘기잖아요, 저.
근데 지금 그 당시에 이제 오른손이 움직이지 그 않아갖고 사실 양치질을 오른손으로 못하고 이제 왼손으로 하는 이것은 이제 그 불편함이 있었고 또 그 당시에는 이제 그 물을 이제 우리가 이게 입으로 마시는데 이제 예, 건강 상태 안 좋다 보니까 코로 이제 물을 마시는데 지금은
어.
어,
물을 마음껏 이제 먹을 수 있다. 그래서 상당 부분 이제 그 어, 호전되어 있고 또 그 이 왼손 상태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지금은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그 과거에 비해서는 그 많이 좋아진 걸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저, 저도 전에 그 봤을 사실 그 서울 탱고, 첫차 이런 그 유행한 노래가 있어서 처음에 쓰러졌을 때 그 모습에 그 비추어 보면 그때는 이제 말씀도 못하고 이랬던 것이 기억납니다.
그렇죠, 예. 지금은 뭐 화면에 뵀는데 뭐.
예. 예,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많이 지금 회복된 상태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근데 지금 화면에서도 만나보셨다시피 방실이 씨의 근황이 전해진 건 바로 송대관 씨와의 만남 때문이었습니다.
오늘이 너 구 년째.
두 사람의 만남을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응. 돈 좋네.
벌써 십 년이나 이럴 수가 있어.
오늘이 너 구 년째 되는 날이야.
맞아.
오늘이. 너무 힘들겠다.
오빠 온다고 하니까 되게 좀 설렜어요. 그래갖고 아, 한 시부터 기다렸어요. 오빠가 다섯 시에 온다는데, 그리고 내가 기쁠 때나 뭐 막 속상할 때도 항상 옆에서, 그리고 힘들고 투정 부리면 집에 와서 맛있는 거 언니가 해주면 그거 먹고 언니 자고, 그러니까 식구같이 애들하고도 내가 이모가 되고 그냥 그렇게 지냈어요.
내 눈에는 너는 지금도 소녀로 보여. <laughs> 소녀.
그래, 오빠 스무 살 때야.
조금만 기다려. 돈 많이 벌어갖고 올게.
아.
네, 보기가 정말 좋은데 두 사람이 정말 오누이처럼 친하다면서요.
네. 네, 맞습니다. 그 두 사람이 거의 한 사십 년 인연이에요. 그 실제로 그 이제 방실이 씨가 그 이제 가수로 데뷔하기 전에 어떤 그 가수가 노래를 부르면 뒤에서 춤추는 단원 있잖아요.
예.
음,
그런 단원이었는데 열여섯 살부터 그 생활을 시작을 했고 송대관 씨는 그때부터 본 거죠.
아,
그러니까 너무 어린 친구가 네, 그냥 막내 여동생 같은 거죠.
인연이 오래됐네요.
네, 그렇게 해서 두 사람이 이제 인연을 맺었는데 사실 송대관 씨가 정이 굉장히 많아요. 뭐 그 데뷔했을 때도 송대관 씨가 돈이 많아서 방실, 방실이 씨를 오누이처럼 이렇게 보살피는 게 아니라 그냥 원래 정이 많은 사람이고 지금 사실 방실이 씨가 그 쓰러진 게 이천칠 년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도 뭐 송대관 씨, 태진아 씨, 현숙 씨, 현철 씨 다 한 그 선후배 동료 가수들이 스물여덟 명이 한 삼천칠백만 원을 모아서 이 병시, 그러니까 병원비에 보태 써라.
예. 어.
이렇게 하고 돈을 보탰었고, 그래서 또 사실 일반 팬분들도 돈을 모아서 그때 그 방실이 씨한테 전해줬었는데 방실이 씨가 그때 그 마음이 너무 고마워서요. 사실 쓰러질 당시에는 입을 겨우 모아서 엄마 한마디를 할까 말까였어요.
어.
근데 정말 열심히 재활의 의지를 보여서 지금 저렇게 많이 회복이 된 겁니다.
예.
근데 뭐 말은 잘해야 되겠지만 한, 그러니까 한 집살이를 한 적이 있어요, 두 분이?
음. 맞습니다. 한집살이를 한 게 맞습니다.
어.
뭐냐면, 그러니까 방실이 씨가요, 공연 끝나고 본인 집에 가기보다 힘이 들면은 그 이제 송대관 씨가 집에 방 한 칸을 내줘서 그 집에 가서 자기가 일수였고 또 몸도 안 좋으면 데리고 그냥 말하자면은 우리 집에서 밥 먹어 이래가지고 아내는 마치 올케 언니처럼 시누이 올케처럼 지내고 애들한테는 이모처럼 혹은 이제 어, 그 언니라고 불러요.
예.
송대관 씨 부인하고 자매처럼 지낸 거죠.
예.
그렇게 해서 가족처럼 오랜 세월 정을 나눠왔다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이, 그래도 좀 건강이 회복된 방실이 씨, 송대관 씨와 같이 만나니까 훈훈한 소식 반가운데.
네, 아나운서 선배였다고 하니까 더욱더 이제 관심이 큰데요.
예. 궁금해요.
네, 그런데 뭐 당시 뭐 소문으로는 이 남자 아나운서의 여자친구가 미국으로 공부를 하러 간 사이에 잠깐 인연을 사귀었다가 이제 다시 여자친구가 돌아오니까 헤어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그래서 동정론이 더 큰 거죠. 근데 어떻게 보면은 좀 이게 좋은 일은 아니기 때문에 이 남자 아나운서가 네, 정체를 밝힐 수 없는 부분이 있는데 소문에 김병찬 아나운서라고 났었습니다.
그렇죠.
예.
절대 그 사람은 아니다. 우리는 서로 이상형이 아니다.
아.
둘 다 발뺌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괜히 갑자기 김병찬 아나운서만 좀 이상해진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네, 네, 맞습니다.
글쎄, 십팔 년 동안의 한 프로그램을 맡고 그 시청자의 사랑을 잔뜩 듬뿍 받았기 때문에 오늘 하차 소식도, 눈물의 하차 소식도 큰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은요, 어제 저희 채널A에서 가수 방실이 씨 근황이 전해져서 관심을 좀 모으고 있는데요. 먼저 이웅혁 교수님.
네.
방실이 씨가 화면에 이제 나올 거지만 지금 현재 건강 상태는 어떻답니까?
예, 지금 현재 상태는 많이 뭐 회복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아시다시피 사실은 그 당뇨와 그 고혈압 때문에 그 뇌경색이 와서 그 쓰러졌던 것이죠. 그래서 그 전신마비 상태가 있어서 그 시점에서는 이 전혀 몸을 움직이지 못했었는데 예전 얘기입니다.
어휴, 되게 예전 얘기잖아요, 저.
근데 지금 그 당시에 이제 오른손이 움직이지 그 않아갖고 사실 양치질을 오른손으로 못하고 이제 왼손으로 하는 이와 같은 이제 그 불편함이 있었고 또 그 당시에는 이제 그 물을 이제 우리가 이게 입으로 마시는데 이제 예, 건강 상태 안 좋다 보니까 코로 이제 물을 마시는데 지금은
어.
어,
물을 마음껏 이제 먹을 수 있다. 그래서 상당 부분 이제 그 어, 호전되어 있고 또 그 이 왼손 상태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지금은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그 과거에 비해서는 그 많이 좋아진 걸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저, 저도 전에 그 봤을 사실 그 서울 탱고, 첫차 이런 그 유행한 노래가 있어서 처음에 쓰러졌을 때 그 모습에 그 비추어 보면 그때는 이제 말씀도 못하고 이랬던 것이 기억납니다.
그렇죠, 예. 지금은 뭐 화면에 뵀는데 뭐.
예. 예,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많이 지금 회복된 상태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근데 지금 화면에서도 만나보셨다시피 방실이 씨의 근황이 전해진 건 바로 송대관 씨와의 만남 때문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만남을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음.
너무 좋네.
벌써 십 년이나 이럴 수가 있어.
오늘이 너 구 년째 되는 날이야, 오늘이.
맞아.
너무 힘들겠다.
오빠 온다고 하니까 되게 좀 설렜어요. 그래갖고 아, 한 시부터 기다렸어요.
한시요.
오빠가 다섯 시에 온다는데, 그리고 내가 기쁠 때나 뭐 막 속상할 때도 항상 옆에서, 그리고 힘들고 투정 부리면 집에 가서 맛있는 거 언니가 해주면 그거 먹고 언니 자고, 그러니까 식구같이 애들하고도 내가 이모가 되고 그냥 그렇게 지냈어요.
내 눈에는 너는 지금도 소녀로 보여. <laughs> 소녀.
그래, 오빠 스무 살 때야.
조금만 기다려. 돈 많이 벌어갖고 올게.
아.
네, 보기가 정말 좋은데 두 사람이 정말 오누이처럼 친하다면서요.
네. 네, 맞습니다. 그 두 사람이 거의 한 사십 년 인연이에요. 그 실제로 그 이제 방실이 씨가 그 이제 가수로 데뷔하기 전에 어떤 그 가수가 노래를 부르면 뒤에서 춤추는 단원 있잖아요.
예.
음.
그런 단원이었는데 열여섯 살부터 그 생활을 시작을 했고 송대관 씨는 그때부터 본 거죠.
아.
그러니까 너무 어린 친구가 네, 그냥 막내 여동생 같은 거죠.
인연이 오래됐네요.
네, 그렇게 해서 두 사람이 이제 인연을 맺었는데 사실 송대관 씨가 정이 굉장히 많아요. 뭐 그 데뷔했을 때도 송대
송해 그 선생님이나 아니면은 그 우리 어 가요 무대 진행하는 김동건 그 엠씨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뭐 그 십팔 년을 넘어서 지금 송해 분 같은 경우 이십팔 년을 지금 하고 있죠. 근데 실제 그때도 위기는 있었습니다. 이제 천구백팔십팔 년에 하다가 한 칠 년 정도 하다가 다른 데 마이크를 넘겨줬다가 칠 개월 만에 돌아왔는데 그때도 열화와 같은 팬의 그, 그 요청에 의해서 왔기 때문에 이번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정도의 그 사람들의 요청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케이비에스에도 계속 주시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예.
아니, 그렇군요.
싶습니다.
예.
이금희 아나운서 개인에 대한 관심도 덩달아 뜨거워지고 있는데 젊은 시절 그렇게 이뻤다면서요?
네. 네, 그 이제 문희경 씨하고 또 쇼호스트 하시는 유난희 씨하고 다 같이 숙명여대 팔사학번이에요.
아.
아,
네, 그 이금희 아나운서는 정치외교학과고 문희경 씨는 불문학과, 또 유난희 씨는 가정관리학과였는데 이 문희경 씨 얘기입니다만 우리끼리 자칭 숙명여대 삼 대 퀸카였다라고 <laughs> 얘기를 하는데 어, 문희경 씨 얘기가 이, 이, 어, 이제 강의실에서도 이금희 씨를 보면 정말 참하고 열심히 공부하는 그런 모범생이었다면 본인은 사실 문희경 씨가 제주도 출신입니다.
예. 아.
네. 제주도에서 서울 올라와 보니까 이 휘황찬란한 서울 문화에 <laughs> 본인은 이제 말하자면 굉장히 좀 흔히 말하는 날라리였다. 그러나 이금희 아나운서는 그때부터 남달랐다.
아.
이런 얘기를 한 거가 말하자면 미모와 지성을 겸비했다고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이금희 씨가 뭐 하차, 뭐 갑론을박이 워낙 뜨겁다 보니까 예전에 본인이 짝사랑했던 아나운서가 있었다는 얘기를 했는데 그 누군지 홍 기자님 혹시 아세요?
어, 근데 누군지는 말씀드릴 수는 없겠는데 누구가 아니라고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이제 이금희 아나운서가 지금도 골드미스다 보니까 그 짝사랑의 상대가 누구냐에 대한 네, 궁금증이 있는 거고 특히나 그 상대가 한 방송사 내
아직 결혼을 안 했죠? 연예가 사건 사고 소식 짚어봐야겠습니다. 세 분 나오셨습니다. 이웅혁 교수, 최진녕 변호사, 그리고 홍종선 대중문화 전문기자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뉴스특급 두 번째 주제는 바로 이겁니다. 누군지 아시겠죠? 십팔 년 마당 안주인 오늘 물러갑니다 라면서 눈물의 하차를 했습니다. 뭐 잘 알려져 있는 이금희 아나운서가 오늘 한 방송사의 아침 전문 프로그램에서 오랫동안 진행을 하다가 오늘 드디어 하차를 했습니다. 소감이 어땠습니까, 홍 기자님?
네, 사실 이제 이금희 아나운서가 이 프로그램을 맡은 게 무려 십팔 년 십오 일 전이에요. 천구백구십팔 년 유월 십오 일이었습니다.
예.
날수로 하면 사천오백 일이 됐어요.
어휴.
그러다 보니까 시청자하고 어떻게 보면 가족, 부모와 자식 같은 느낌을 받았나 봐요. 그래서 이금희 아나운서가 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 어, 시청자가 부모 같다. 아마 제 걱정하실 건데 저는 어디 가서도 잘 지내겠다. 근데 더, 저도 집을 떠나려고 하니까 부모 걱정이 된다. 제발 건강하게 계셔라. 그렇지만 제가 방송을 아주 떠나는 게 아니니까 또 뵙겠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 소감을 밝혔고요. 또 그거를 올리고 나서 지금 굉장히 뜨겁습니다. 시청자, 제가 이 해당 프로그램 시청자 게시판에도 들어갔는데 이게 지금 말이 되느냐 항의글이 사실 굉장히 많아요.
예.
예.
왜 그러냐면 이제 이 배경으로 뭐 어떤 뭐 변화하는 방송 환경에 발빠르게 대응하겠다 했지만 결국은 제작비 감축이 배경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금희 아나운서가 사실은 이미 삼 년 전에 본인의 자진해서 출연료도 삭감을 했었고요.
아, 본인이 자진해서 출연료로 삭감했었어요?
네네, 맞습니다. 그만큼 이 프로그램에 애정을 보였던 거고, 또 사실은 그 뭐 지, 어, 지난해 케이비에스의 그 방송 협찬 빼고 광고 매출만 봐도 사실 한 일조 삼천억 원이 돼요.
음.
또 수신료도 받고 있죠. 시청료도. 그러다 보니까 지금 게시판에 정말 제작비 감축 때문이면 <laughs> 다른 예능 프로그램도 다 사내 아나운서로 바꿔라 이런 식의 이제 항의글이 큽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금희 아나운서가 오히려 지금 여기에 동조하기보다는 또 한 번 글을 올렸어요.
아.
그러니까 뭐냐면 아, 나는 정말 떠나는 거 아니니까 새로운 아나운서가 맡게 될 이 프로그램도 사랑해 주십사 하고 재차 지금 시청자들한테 어떤 양해를 구하고 있습니다.
어.
아.
네. 출연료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laughs> 이금희 씨의 출연료가 좀 궁금한데 알려진 게 있나요?
어, 정확하게 알려진 건 없는데요. 한 이 년 전 기준으로요. 네, 그 지금 현재도 같은 상황인데 이 요 프로그램 그 메인 엠씨였고 또 하나는 지금도 방송하고 있는 그 에프엠 라디오의 그 또 메인 그 진행자예요.
라디오는 하차 안 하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그래, 어, 이 두 개를 통해서 한 월 수입이 이천만 원 정도 됐다고 해요.
어.
어, 그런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또 일각에서는 지금 이걸 어떻게 보냐면 이거는 뭐 전국 노래자랑에서 송해가 떠나는 격이다.
어.
혹은 뭐 무한도전에서 유재석이 떠나는 격이다. 이건 말이 안 된다.
아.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이게 두 개 합해서 한 월 이천이 뭐 그렇게 또 대단히 많냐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글쎄요, 십팔 년 동안 아침 방송에 뭐, 글쎄, 대명사했던 어떤 프로그램에 계속 쭉 방송을 했으니까 떠나가는 게 조금 아쉬운 팬들은 뭐 이해는 됩니다. 근데 이제 예전에 저도 기억나는 게 전국 노래장에서 송해 선생님도 하차했다가 다시 복귀를 했잖아요.
네네. 네네.
그럼 혹시 이금희 아나운서 다시 복귀할 가능성은 없는 겁니까?
결국 시청자들이 얼마나 데모하느냐 뭐 이런 게 있을 것 같은데 결국 시청률 앞에 장사인 프로그램은 없지 않나 싶은데요.
네.
어, 실질적으로 말씀하신 대로.